오늘 지금 첫 시간 마치고 오신 거예요? 2시간? 둘째 시간? 첫째 시간? 지금 마치고 오신 거예요? 자, 오늘 첫 시간 마치고 등교하신다고 올라오신다고 이렇게 많이 힘들은가 봐요. 학교가. 자, 우리 저기 기지개 한번 쫙 펴고 하겠습니다. 자, 기지개 한번 옆자리에 계신 분 학생 친구에게 일어나서 저 기지개 한번 펴시라고 그러세요. 어젯밤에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까 오늘 많이 피곤한 거예요. 자, 기지개 한번 크게 한번 쭉 펴세요. 옆자리 친구 좀 같이 쭉 한번 펴세요. 네. 쭉 펴세요. 네, 쭉 펴시고. 자, 쭉 펴시고. 예. 자, 가겠습니다. 자, 이제 부산경찰서에 폭탄을 던진 우리 청년 박재혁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가족사부터 시작해서 사회생활, 의열단, 우리 남학생들은 의열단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할 건데요. 의열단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를 하고, 부산경찰 투탄 의거에 대해서 그 과정, 그리고 그 이후에 신문에 보도된 내용들, 그 다음에 같이 연루되어서 잡혀가신 분들, 그 다음에 이 투탄 의거를 보는 일본인의 의식, 인식에 대해서 한번 비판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박재혁 의사를 이렇게 바라보지만 그 상대편인 일본 사람들이 바라보는 박재혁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이순신 장군을 영웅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일본 사람들은 이순신 장군을 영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1년 후에 대학에 진학해서 연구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는 사회생활로 나가신 분들이 있으면서 많은 책들을 볼 겁니다. 지금까지는 학교에서는 계획된 커리큘럼에 의해서 가르쳐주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가서 책을 사볼 때에는 많은 종류의 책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순신에 대해서도 이런 것도 있었어? 이순신이 과연 총을 맞고 죽었을까? 아니면 자살을 했을까? 아니면 섬에 도망갔을까? 이게 이순신 장군의 자살설, 도피설, 은둔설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일편적으로 단편적으로 이순신 장군은 그냥 일본군의 쏜 총알에 가슴을 맞고 죽었다지만은 조금 더 들어가 보면 갑옷을 벗고 배전에서 붉은 군복을 간복을 입고 손을 흔들면서 자기에게 총을 쏘라는 몸짓을 했다는 기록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살설도 나오고, 아니야, 도망가고 저 무인도에서 살 거야. 선조가 나를 죽일 것 같아서 도망갔을 거야. 그 시체를 어디 있었어? 막 이런 식으로 많은 의혹들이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이순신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조금 더 사회생활 나가시면서 공부를 하십시오. 그 다음에 투탄 의거 이후 재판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졌고 감옥 생활과 그 다음에 돌아가시는 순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박재혁 의사님은 할아버지는 박근학님이었고 넷째 형제중 셋째 아들이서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다음 밀양박씨 규정공파입니다. 여러분 중에 규정공파 박씨 있습니까? 학생분 중에 없습니까? 자, 아버님은 박희선님으로서 삼형제 중 둘째 아들이었고요. 지금 여러 책들이 보면은, 과거에 쓰인 책들을 보면은 박재혁 의사님을 3대 독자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근데 사실은 3대 독자가 아닙니다. 근데 이 왜 3대 독자라 쓰냐, 팩션이 나옵니다. 이야기를 할 때 이왕이면은 야, 3대 독자 그 귀하디 귀한 집안에서 이 귀하디 귀한 집안의 자녀가 이런 훌륭한 일을 했다면은 듣는 사람이 순간적으로 와 하고 이제 감동을 합니다. 과거에는. 그래서 3대 독자, 왜 하필 또 3대입니까? 우리나라 사람은 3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4대 독자, 5대 독자도 있는데 딱 3대 독자로 해놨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족보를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3대 독자가 아니다. 이 부분은 잘못된 서술이다. 후대 사람들이 더 멋지게 하기 위해서 쓴 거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지 못했습니다. 청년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작은 아버님의 둘째 아들을 사후양자로 들여가지고 대를 잇고 있습니다. 자, 출생한 거는 1895년 5월 17일 날 출생을 하셨는데요. 1895년 2월 22일이 무슨 날? 1895년 2월 22일이 무슨 날? 여러분 학교 개교 기념일입니다. 그래서 박재혁 의사가 태어나신 해가 여러분 학교가 만들어진 날입니다. 개성 학교가 만들어진 날입니다. 그래서 연도가 같다. 앞으로 곧 몇 년 후면은 130년 주년 됩니다. 그죠? 그래서 2월 22일 날에 개교 기념일이라서 아, 여러분들 쉬지는 않겠구나. 자, 그 다음에 생가가 어디냐? 태어나신 곳은 범일동 여기인데 지금 범일동 자천동역 7번 출구로 나오면은 약 30m만 걸어오면은 가곡 거리 공영 주차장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박재혁 의사님이 태어나신 생가터입니다. 자, 생가터의 입구에 가면은 이렇게 박재혁 의사님의 생가터라고 이렇게 표지판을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나면은 여기 자천동 역 7번 출구로 나와서 불과 조금만 걸으면 됩니다. 여기 한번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 위에 있는 거는 1900년대 이제 외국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의 초가집을 찍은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의 초가집은 이 정도의 모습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화려한 초가집이 아니고 옛날에는 이 정도였다. 그래서 박재혁 의사님도 이런 집에서 태어난 걸로 생각이 듭니다.
자, 박재혁 의사님이 처음으로 언론에 나타나는 거는 이제 신문에 나타납니다. 국채보상운동은 여러분 배웠죠? 국채보상운동 1905년에 자, 국채보상운동에 이렇게 돈을 이렇게 냈다. 돈을 이렇게 기부했다는 거, 부산 육영학교에서 돈을 기부했다는 게 박재혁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이 최천택도 있고요. 근데 학동이라 한 거는 우리가 지금 말하면은 유치원생을 학동이라고 합니다. 학동. 그래서 대한매일신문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돈을 갖다가 15원 80전을 갖다가 다 모아서 이렇게 교장 선생님 이하 학생들이 참여를 했다 하고 했는데, 내가 현재 시가로는 100만 원이라 돼 있는데요. 여러분 시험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거요. 과거의 돈을 현재의 돈으로 환산할 때 쓰는 기준이 뭡니까 하고 여러분 시험에 나옵니다. 뭡니까? 쌀값입니다. 쌀값. 보기에 보면은 쌀값이 있을 거예요. 그럼 쌀값이 정답입니다. 과거나 지금의 상태의 돈을 환산을 할 때는 과거의 쌀값은 얼마였는데 지금의 쌀값은 얼마니까 몇 배 올랐으니 환산하면 얼마 정도 됐다. 그래서 이 당시 돈으로 15원 80전 정도 되면은 한 100만 원 정도 됐다. 그래서 이 학교에서는 100만 원을 갖다가 의연금으로, 옛날에는 연의금이라고 했습니다. 의연금을 냈다. 여기 이름에 들어있는 박재혁 의사님 12살, 김영주, 최천택, 백용수, 요 이름 네 분은 뒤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이 분들이 이 당시에 같이 학교를 다녔다 하는 것만 머릿속에 넣으세요. 그래서 학동으로서 육영학교를 나오고 난 이후에 들어간 게 이제 사립, 부산진 육영 보통학교, 부산진 초등학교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그 당시에는 4년제입니다. 근데 15살 때 아버님이 별세를 해가지고 상당히 가계가 힘들었습니다. 어머니하고 동생하고만 살아갔다 보니까. 그리고 1911년에 졸업했다고 하는데 이해존데 불행히도 이 학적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회라는 걸 빨간 걸로 써놓은 이유가 서류적으로 확인이 안 된 겁니다. 구전으로 졸업했다. 그러고 이 사진을 가져안 되고는 1920년, 그러니까 박재혁 의사님의 사진도 없어요. 그래서 1920년 사진을 가져왔는데, 가져온 이유는 그 당시에는 학생들이 졸업을 할 때 요 위에 일장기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나라를 뺏겼다는 거죠. 여기에 태극기가 있어야 되는데 태극기가 있지 않고 여기에 일장기가 걸려있다는 사진을 한번 보라는 뜻에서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여러분이 지금 다니는 학교, 다니는 학교로 왔습니다. 부산 공립상업학교 그 당시 3년제에 12년도에 입학을 해가지고 그 다음 해에 동국역사사건이라고 역사책을 갖다가 등사를 해가지고 나눠주는, 그러다가 일본 경찰에게 잡혀갑니다. 그 다음 해에는 구세단을 또 만들어가지고 또 항일 학생 운동을 우리 하자라는 좋은 뜻에서 만들었는데 이 또 일본의 경찰에 잡혀갑니다. 그래서 곤욕을 치르십니다. 그래서 1915년 3월 22일 날 제4회로 졸업을 하시는데 그 당시 졸업 사진입니다. 이거는 남아있습니다. 여기에 빨간색 친 게 박재혁 의사님이고 요 위에 파란색으로 친 게 이게 보면 제4회 졸업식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중요한 게 뭐냐면은 당시 선생님들이 전부 다 군복 같은 옷을 입고 칼을 들고 있습니다. 수업에 들어올 때 칼을 차고 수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여러분처럼 지금 조시는 분 눈 뜨세요. 옆에 깨우세요. 깨우세요. 옆에 깨. 그 당시에 칼을 차고 있는데 잠을 잘 수가 없죠. 칼을 차고 있는데 칼을 빼고 잘래 일날래 하면은 다 일나겠죠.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인권 때문에. 그러나 과거에는 이런 모욕적인 삶을 우리들은 조상들은 살았다는 겁니다. 옛날에는 살벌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산 공립상업학교가 지금으로 치면 개성중학교 고등학교를 합쳐놓은 겁니다. 이게 이제 개성중학교 고등학교가 공립상업학교의 이제 후신이 되겠죠. 자, 박재혁 의사 졸업하고 난 뒤에는 무엇을 했느냐? 제일 먼저 부산 미쓰이 물산 출장소라는 데를 다녔습니다. 자, 이게 일본 미쓰이 그룹의 마크입니다. 미쓰이 그룹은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수탈을 해간 그룹입니다. 우리의 조선의 피를 빨아먹은 그룹입니다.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배웠겠지만 1903년 고종이 우리나라 최초의 군함을 도입하자 해가지고 일본에다가 군함을 좀 사달라 하니까 방금 반 미쓰이 그룹에서 영국에 썩어 빠진 화물선을 갖다가 여기다 대포 몇 개 올려가지고 이게 군함이요라고 사기쳐가지고 팔아먹은 게 양무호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군함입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야, 참 여러분 중에 한국사 그 검정시험 자격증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급수 있죠? 앞으로 따야 됩니다. 여러분들 세상 사회생활 하시려면은 한국사 검정시험은 꼭 봐야 되는데 거기 잘 나옵니다. 양무호. 머릿속에 외워두십시오. 양무호. 이래 사기를 친 데가 미쓰이 그룹입니다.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제국주의 시절 때 가장 많이 수탈해간 그룹이 미쓰이, 미쓰비시, 스미토모, 요 세 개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사지선다 중에서 일제강점기 때 수탈한 그룹이 아닌 걸 찾으라 하면은 하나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머릿속에만 듣고만 가십시오. 미쓰이, 미쯔비시, 스미토모 이 세 개가 우리나라를 가장 수탈해간 일본의 대표적인 기업체입니다. 자, 그러고 난 뒤에는 부산에 있는 조선 와사전기에 들어가십니다. 와사라는 것은 전기를 말합니다. 가스. 그래서 조선 가스 전기 회사인데 여기서는 전차를 운영했습니다. 전차를. 여기에서 전차 차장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박재혁 의사는 아닙니다. 자료 화면에 나온 건데 이렇게 차장이 그렇게 있어서 표도 받고 사람도 안내를 하고 안전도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와사 전기하면 아, 와사가 한문으로 가스다. 그 다음에는 박재혁 의사님은 이제 남양으로 가고 상해를 다니면서 부산으로도 오고 하면서 인삼을 주로 이제 거래를 했습니다. 인삼. 싱가포르에서는 또 캐러멜을 또 만들어서 판 적도 있고요. 그래서 인삼을 쭉 거래를 하시면서 생활을 하셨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이 지금까지 살아온 걸 일일이 다 아십니까? 이거는 박재혁 의사가 일본 경찰에 체포됐을 때 취조를 받을 때 나는 언제 뭐 했다, 언제 뭐 했다 전부 다 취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박재혁 의사님이 직접 진술한 거를 경찰이 발표한 내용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동경조일신문, 도쿄 아사히 신문입니다. 여기 보면은 인삼을 팔았던 사람이다. 흉하는 인삼매, 인삼장사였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걸 지금처럼 어떤 전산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다 알지만 과거에는 자기가 이야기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종교는 뭐였느냐? 박재혁 의사의 종교는 예수교를 갖다가 한문으로는 야소교라고 합니다. 야소교. 야소교. 이제 한문으로 표현을 하니까 예수교 발음이 안 되다 보니까 야소교란데 교회를 출입한 흔적이 있다라는 게 이렇게 나옵니다. 예. 박재혁인데 이걸 오타난 거죠. 잘못 쓴 거죠. 박효육이라 했는데 소행이 불량한 야소교 신자다. 이렇게 해서 최근에 기독교를 믿었다 하는 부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를 가지고 제가 가장 가까이 있는 생가에서, 본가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교회가 부산에서 100년이 훨씬 넘은 부산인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제가 가서 옛날 신도증, 신도 명단을 다 뒤져봤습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신도로는 등록하지 않았지만은 거기에 가서 자신의 마음을 신에게 빌면서 마음을 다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부산적인 교회가 다닌 걸로 제가 추정을 합니다. 저는.